안녕하세요. 주식수중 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지수 잠깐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하락장 대응하는 방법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괜찮은 섹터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코스닥 육십일선 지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지금 차트를 잘 보시면은요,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 꽂고 여기에서 지금 지지하는 게요, 요 삼백육십일선을 지지하는지, 이렇게 찍었던 자리는 지금 육십일선이거든요. 근데 일봉상으로 지금 지지하는 건 삼백육십일선을 지지하는데, 오늘 자 보시면은요, 삼백육십일선이 지금 팔백이십사 점 삼팔 포인트예요. 근데 오늘 팔백이십사 점 오사 포인트거든요. 그런데 내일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음, 육십일선을 이탈을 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어, 지수가 안 좋고요. 음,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삼백육십일선 혹시라도 이탈하게 되면 제가 여기까지 팔백선까지 떨어질 확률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이 엉덩이가 지금 내려갔죠. 이렇게 했다가 엉덩이가 내려가서 내려꽂는 건 모습은 상당히 좋아 보이지 않고요. 제가 말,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내려가면은 팔백을 깨고 여기까지 내려가면은 차트 흐름은 상당히 좋지 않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좀 보수적으로 보셔야 돼요. 팔백까지 깨버리고 요 밑에까지 내려가잖아요. 요 라인까지. 그러면은 상당히 좀 아, 어, 지수가 이렇게 올라오기가 쉽지 않은 그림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서 삼백육십일선을 지지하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게 나오는 흐름이 나올 확률도 꽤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지수 보면서 항상 대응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린 게 뭐냐면요, 하락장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락장에는 세력이 있는 종목 이렇게 했다가 눌리면 매수했다가 쏘면 thank you하고 눌매 쏘빠 전략, 이렇게 늘 말씀드립니다. 이런 하락장에서는요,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죠. 요즘에는 추세가 쏘던 섹터가 계속 쏘는 게 아니라 요거 하루 이틀 이렇게 쐈다가 그냥 이렇게 또 주, 죽어버리고 다른 거 이렇게 쏘고 이렇게 순환매로 한 번씩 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러면서 얘네들이 우상향을 하면서 쏘는 게 아니라, 물론 그런 종목도 있습니다. 몇 가지 종목들은 있지만 대부분들이 지금 올라가려고 이렇게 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가려고 이렇게 한 번씩 쏘는 흐름이 나오는 것 같다라고 설명을 좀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즘에는 이렇게 한번 쏘면은 수익 챙겨주면은 감사하다 하고 조금씩 분할 매도 관점에서 꼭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셔야 될 거는요, 지금요 갑자기 급락하는 이런 종목들이 꽤 많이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가 죽으면은 일단은 여러분들 좀 의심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요. 그리고 실적이 어, 괜찮지 않고 좀 괜찮은 종목은 상관이 없지만은 그렇지 않은 종목들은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제가 예전에 테라사이언스 팔월 일일 날 분석해드린 종목입니다. 팔월 일일 날 이렇게 분석해드린 종목 나올 수 있고요. 삼천오백 원을 뚫고 만약에 사천 원까지 간다라는 것은 여기 오천 원까지 한번 터치하겠다는 의지가 있다라는 거니까 요거 사이언스 한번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요, 테라사이언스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오천 원 근처까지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만약에 여기 뚫고 가면 거의 사천팔백 원까지 갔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맞췄죠. 그런데 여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거는요, 지금 이격이 이렇게 벌어진 정배열로 변했어요. 급등을 하면서. 이런 종목은요, 어설프게 매매하면은 이렇게 하한가 금방 맞을 수 있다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분명 지금 얘, 얘를 보면은요, 추세상으로는 여기 삼천오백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은 얘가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만은 이렇게 삼천오백 원을 이탈을 하게 되면은 급락이 나오면은 이런 것들은 빠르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단기 대응 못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장기선에 이렇게 붙어 있는 종목이 아니라 이렇게 떠 있는 종목 있죠. 이격이 벌어진 종목들, 이런 거는 웬만하면 단기 대응 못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한 가지로 보면은요, 바이오니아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요 종목은요. 자, 보세요. 이 종목은 실적도 괜찮습니다. 실적도 괜찮은 종목인데 지금 이렇게 급등을 한번 이렇게 했다가 눌려주고 다시 급등을 했어요. 급등은 사-, 급등한 상태에서요. 여기에서 요렇게 눌리다가 한번 이렇게 내려 찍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도 그렇고요. 여기서도 그렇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서도 보면은 외국인들이 이렇게 산 게 보이죠. 여기에서 외국인들이 그냥 수직으로 내려 꽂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지지할 때도 보시면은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좀 샀어요. 그런데 내려 꽂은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이런 수급이나 이런 것들은 맹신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지금 보면은 참고사항으로 이렇게 아 얘네들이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올라가지만 이렇게 올라갔으면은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꼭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외국인들이 이런 식으로 한번 여기서 모았다가도 이런 식으로 내어, 내려 꽂는 이런 차트 흐름이 나오고요. 여기서도 보면은 지금, 음, 기관들이 좀 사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육십일선을 지지하는 흐름 나오는 것처럼 하다가 오늘 또 이렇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참 요즘 시장이 무섭습니다. 지금 급락을 내려 꽂을 때는 이 급락하는 속도가 상당히 가파르다라는 걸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 보면요, 이아이디라는 종목이 있는데, 자 보시면은 무지성으로 그냥, 그냥 내려 꽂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횡령, 횡령 혐의로 지금 이렇게 내려 꽂는데, 차트를 보시면은요, 이렇게 가다가 여기에서 지지하다가 여기를, 여기가 박스권이잖아요. 박스권을 이탈을 하면은 일단은 수익 실현을 하던가 아니면은 여기에서 뭐 매매를 하셨다 그러면 손실 처리를 하셔야지 않으면, 하시, 하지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급락을 맞을 수 있다는 거를 꼭 잊지 말으셔야 된다. 이렇게 가파르게 급등한 거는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거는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급등주는 하이 리스크 하고요. 이런 것들이 또 수급이 붙으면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음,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세력들이 이렇게 올, 올리면은 이렇게 수익을 더 극대화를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내려 꽂으면은 손, 손실이 극대화되죠. 수익을 보셨더라도 다 반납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분할 매도 관점에서 꼭 하셔야 됩니다. 분할 매도. 그래서 여기에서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셨다면 여기에서 본정 청산, 여기서 오십 퍼센트 수익 실현, 여기에서 본정 청산하면 수익으로 마무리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테라사이언스도 보시면은, 자, 보시면은 여기에서 제가 여기까지 간다라 그랬으면 여기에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오십 퍼센트 매도하시고 그 다음에 본정청산 하시게 되면은 수익으로 마무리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또 오십 퍼센트 또 이렇게 쏘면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요. 이런 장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한다라 그러면은. 그래서 리스크 관리도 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도 있는 게 분할 매도라는 겁니다. 매수도 똑같습니다. 분할 매수를 하게 되면은 내려왔을 때 또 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은 좋은 거고요. 만약에 손절을 한다 하더라도 이게 퍼센테이지가 조금 여기에서 매수했을 때보다, 어, 손익이, 손실이 좀 적어지죠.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등한 종-, 종목들 조심하면서 대응을 하시고요. 자, 오늘 섹터로 보면은요, 음, 여러분들 세력이 관리하는 종목들 잘 보세요. 지금 저는 오월 오일날 한동훈 관련주를 이렇게, 어, 분석해드렸습니다. 얘네들 잘 보시면은요, 음, 오리콤도 한동훈 관련주거든요. 그러면서 뭐 동양철관도 뭐 분석해드렸는데 이런 것들 한번, 어, 쐈죠. 보시면은 자, 오리콤도 그렇고요. 지금 차트가 이렇게 살아있죠. 이렇게 지금 요런 것들 오파스넷도 그렇고요. 그리고 한동훈 장관 관련주들이 뭔가가 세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이것도 하이 리스크 합니다. 부방 뭐 이런 것들 다 보시면은 다 지수와 상관없이 이렇게 놀고 있잖아요. 우상향으로. 이런 것들은 어, 딱 이런 식으로 단기 아니면 여기 스윙 이렇게 빡 여기에 라인을 딱 정해놓고 여기 이탈하면 손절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흐름을 한번, 어, 매매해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얘도 여기를 이탈하거나 여기 특히나 오백육십일 선 이탈하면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내려 꽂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지수가 안 좋고 이렇게 급락을 하는, 함에도 있, 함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이렇게 지수와 상관없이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것들은 무슨 이유가 있겠죠. 또 어떤 종목들이 있죠. 뭐 예, 예를 들면 노을, 태양금속 뭐 이런 거 한번 볼까요? 노을, 얘도 뭔가 죽지 않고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놀고 있죠. 그리고 태양금속, 자, 보시면은 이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도지 캔들이 떴습니다. 이제 도지 캔들 만약에 얘가 갭상승하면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올 확률도 있다라는 거죠. 물론 여기 갭 밑으로 떨어지면은 좋지 않은 흐름이 나올 확률도 있지만 요즘에 이런 종목이 있어요. 갭, 갭으로 밑으로 하면서 여기 한번 흔들다가 이렇게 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태양금속도 수급은 외국인들이 좀 안 나갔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음, 세력이 다 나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 음, 지금 요렇게 지금 흐름이 보이잖아요. 지금 여기 박스권이고요. 요즘에는 박스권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요렇게 하다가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 보면은 뭐 로봇들도 조금씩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우주, 드론 요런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였다라는 거 요거 참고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런 것들 한번 관심 가져 보시기 바랍니다. 한국항공우주도 차트 여기 여기에서 지지했던 것이 보이죠? 그래서 이백사십일 선 여기에서 지지하는 흐름 나오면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데, 만약에 이십일 선이 이렇게 꺾이기 전에 얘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한번 이렇게 쏘는 흐름이 나올 확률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얘는 지금 이백사십일 선을 지지하는 중이다 라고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은 참고적으로 수급도 일단은 기관들이 이렇게 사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일단 음, 지수가 눌릴 때 하락 추세나 이렇게 안 좋을 때는 눌매쏘빠 전략 항상 머릿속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